내가 미라클 모닝을 한다고 했는데 그래놓고 전날에, 전날에 겁나 늦게 자버리면은 미라클 모닝을 할 수가 없지. 여섯 시에 일어나려면 어쨌든 진짜 못해도 여섯 시간은 자야 이게 내가 잤다라는 그 느낌이 들 거 아니에요. 지금 시야가 이렇게 났냐면 바닥에 앉아 있어가지고 그냥 침대, 옆에 침대에 고정을 시켜놓은 건데, 그래서 지금 근데 너무너무 자기가 싫어가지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미루다가 <laughs> 어떻게든 미루다가 진짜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해서 지금 유산균을 먹고 자려고 합니다. 언니가 사준 유산균 드시모네 프라임? 이거 두 포 먹고 자려고 합니다. 얘네가 저거래요. 뭐 유산균의 게 에르메스. 근데 이거 말고 전에 알약 형태로 이제 같은 회사 거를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알약 형태가 훨씬 편해. 포가, 포가 이제 먹기 편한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포는 어쨌든 맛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맛이 나니까 이게 막 엄청 당도 있는 막 그런 유산균이 아니어가지고 포보다는 저는 알약 형태가 좀 더 취향이에요. 그치만 이거를 산 이상 먹어야 된다 해서 그냥 얼른 먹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포여가지고 약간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서 자꾸 이렇게 가끔씩 까먹어. 그래서 지금 얼른 먹어야 돼요. 언니가 다 먹으면은 다시 알약 형태로 사준다 그랬거든요. 언니 최고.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이거를 먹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사 분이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 전에 침대에 눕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유산균 두 포를 먹었으니까 쓰레기 버리고 자버리려고 합니다. 지금 자기 싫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혼잣말 떠도, 원래도 혼잣말을 좀 많이 해요. 근데 그냥 이렇게 평소에는 그냥 영상 안 찍고 그냥 혼잣말 하고 노래 부르고 막 이러는데 이 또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이제 막상 자려고 하니까 또 자기 싫은 거죠. 일어나려면은 일어나기 싫고, 자려면 자기 싫고, 공부하려면 공부하기 싫고.
그런 의지를 극복하고자 조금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저는 잘 겁니다. 제 기숙사인데 룸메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혼자인 김에 영상을 찍는. 제가 잘 때 항상 그냥 못 자가지고 생각이 너무 많아서 생각하느라 그냥 못 자가지고 잘 때 항상 유튜브를 틀어놓습니다. 엄청 작게 살짝만 들리게 해가지고 유튜브를 틀면서 자요. 듣거나 보면서 자는 거지. 지금 사실 살짝 피곤은 한데 잠은 안 오거든요. 근데 최대한 자기 위해 노력할게요. 저는 영상을 뭐 보냐면 동물 영상이나 스타듀밸리, 동물의 숲 이런 약간 힐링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자주 봐요. 그래서 제 영상 알고리즘에는 항상 게임, 게임 유튜브, 동물 유튜브, 일상 유튜브 이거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약간 영상 길이가 긴 거를 좋아해요. 들으면서 잘 수 있으니까. 오늘은 그래서 데이브 더 다이브라고 넥슨에서 나온 게임인가? 스팀 게임이 있거든요. 그거를 들으면서 자볼게요. 알람은 여섯 시에 맞춰놨고요. 이제 진짜 잠들기 위해 노력해볼게요. 너무너무 자기 싫지만. 안녕. 잠이 안 와. 어떡하지? 잠이 안 오는데 잠을 자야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소에 제가 일찍 자는 사람이었으면은. 아니 근데 일찍 안 자도 가끔씩 막 엄청 일찍 자게 되는 때 있죠. 아니 그럴 때는 막 안 잘라 그래도 막 졸리더니 왜 이럴 땐 잠이 안 오지? 아니, 자, 꼭 자야 될 때 잠이 안 와. 이럴 때는 보통 어떻게 해요? 어떻게 자? 아니, 두 시간 동안 눈 감고 있었는데. 아, 나 그래서 머리만 대면 자는 분들이 너무 신기해요. 나는 그게 안 되거든요. 이래놓고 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 거 아니야. 그냥 다시 자볼게요. 어, 그냥 눈 감고 있어야지 뭐 어떡해. 네 시간 뒤에 봐요.
지금 여섯 시 사 분. 결국 거의 못 잤어요. 그래서 그냥 하, 제가 평소에 보통 막 점심때쯤에 일어나거든요. 일찍 일어나면은 열한 시? 그러니까 이렇게 그 침대에서 계속 누워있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진짜로 발, 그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딱 들어서 일어났을 때는 그때가 이제 막 열두 시, 한 시 막 이러는데 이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다들? 아니 근데 하늘도, 하늘도 아직 까도 응. 이게 지금 아침 여섯 시 하늘인데 이 정도면 이 하늘이 일어나지 말라고 아직, 아직 아침 아니라고 이렇게 딱 정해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인간이 어? 해, 해가 뜰 때 일어나고 해... 아무튼 일어났으니까 다시 제가 낮에 낮잠을 진짜 자주 자는데, 아니, 자주 자는 건 아니고 가끔 자는데 약간 이런 기숙사에 있을 때 낮잠을 안 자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불, 이불 예쁘게 정리해 놓기. 이불 예쁘게 정리해 놓으면은 그러니까 다시 잠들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 이거 컨셉이라서, 컨셉이라서 저 이불을 개는 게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원래 개요. 아니 원래 정리를 해요. 개진 않고 그냥 펼쳐놔요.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저는 그 뭐지? 개어놓으면은 계속 쓰는 이불을 개어놓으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공간이 협소하면 어쩔 수가 없는데 기숙사는 그런 게 아니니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너무, 너무 무리해서 밝, 밝게 하고 싶지 않아서. 저는 원래 은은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눈이, 얼굴이 땡땡 부었는데, 근데 원래 평소에도 살집이 있어가지고 딱히 부은 게 그 타격은 없어요. 물론 이걸 이, 이 얼굴로 이제 일을 해야 된다 이러면은 조금 당황스럽지. 그래서 저는 일을 할 때는 항상 화장을 하는 편인데, 근데 뭐 평소에는 그냥 이러고 다녀요. 저는 학교 다닐 때도 그냥 생얼로, 웬만하면 생얼로 다니고, 그 알바를 할 때는 화장을 하는데 평소에는 그냥 생얼로 다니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냥 정신을 차리기 위한 주저리 주저리로 지금 말을 하는 거고요. 저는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 씻고 올게요. 아니, 그러니까 샤워, 샤워. 샤워를 하는 거지. 목욕을 함으로써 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어제 뭘, 오늘 뭘 하려고 했는지 이제 잘 생각을 다시, 다시 해보는 거지. 그리고 목욕을 다 할 때쯤이면 제가 감기라서 양해해주세요. 코 훌쩍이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튼 저기 햇빛이 조금 생길지도 몰라. 일출이, 오늘 일출이 몇 시죠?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생길지도 몰라요. 제가 왜냐면 목욕을 좀 오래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조금 더 오래 할게요. 왜냐면 씻고 올게요. 제가 이거 그 뭐지? 카카오톡 톡딜에서 송월타올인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니까 원래 이제 룸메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막 몸 하나하나 닦고 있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제 그동안은 그냥 옷을 그냥 그 꾸역꾸역 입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뭐 질, 가격 막 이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이 수건 재질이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저에게 아주 편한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 봐, 이런, 이런 막 실오라기들 있잖아요.
이런 게 약간 수건 같은 재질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건 아닌데 이게 제가 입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이게 원래부터 막 이런 게 많이 있었거든요. 올 때부터. 근데 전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뭐 이거 입고 밖에 나갈 거 아니잖아. 이거 입고 제가 막 패션쇼 나가서 막 이걸로 사진 찍고 막 이런 거 아니잖아. 물론 이걸로 지금 영상을 찍고는 있지만 안 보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시잖아요. 그냥 입는다. 이거 너무 편하다. 이거 진짜 이 샤워 가운류는 진짜 꼭 제가 산 물건들 중에 정말 잘 샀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씻고 나왔으니까 씻고 나왔다고 막 음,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는군 이러진 않아요. 그냥 음, 씻었군. 좀 반들반들해졌군 뭐 이 정도. 그래서 우선은 얼굴이 건조할락말락하고 있으니까 스킨케어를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일단은 오늘 알바를 가서 어차피 화장을 할 거긴 한데 원래 평소에는 한 세 시 반에서 네 시쯤에 화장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일찍 하려고요. 왜냐면 오늘 그때쯤에 나가야 되기도, 나 일 때문에 나가야 되기도 하고 지금 제가 잠을 별로 못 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화장을 좀 일찍 하, 하면은 어쨌든 이따가 화장할 필요도 없고 잠 안 자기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화장을 할 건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지금 일단은 머리, 머리 지금 수건으로 감싸는 거 좀 털고 그 다음에 옷을, 옷을 한번 갈아입어 보겠습니다. 응? 아, 결국 잤어요.
죄송해요. <laughs> 아, 아 근데 포기하진 않고 내일, 내일, 내일도 할 거예요. 내일도 할 건데 계속 계속 할 건데 오늘, 오늘 실패했다고 얘기를 하려고 캠을 켰어요. 밖에 비가 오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씻고 나서, 씻고 나서 머리 말리니까 또 노곤노곤해가지고 씻고 나서 바로 자고 그래서 지금 한 시 삼십일 분이라 뭘 할 거냐면 일어나서 옷을 입고, 아 진짜 늦게, 아니 자버린 거는 너무 미안합니다. 오늘은 진짜, 오늘은 진짜 일찍 잘게요. 진짜 죄송. 일단 지금 밥을, 밥을 먼저 먹어야겠어요. 일어나자마자 밥 먹는 셈. 아주 배짱이 같군요. 아, 일어나야 돼. 아. 머리 잡아당기는 거 찍혔나? 저 원래 가끔씩 이렇게 일어나요. 이렇게 일어나야 약간 바로 일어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 양치 좀 다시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